네, 정말 다양한 제품들이 이곳에 있는데요. 어떤 회사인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회사 소개와 부스 소개 간단하게 부탁드릴게요.
아, 예. 저희는 해상용 엔진 냉각에 들어가는 해수 이송 펌프를 전문으로 만드는 회사고요.
네.
그 전문 모텔을 바탕으로 또 각종 해상 액세서리들을 유통해서 공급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네. 오, 그렇군요. 그렇다면 주력 상품 역시 펌프를 위주로 생산을 하시고 그 외에는 이제 수입을 하셔서 다시 판매를 하시는 것 같은데, 그렇다면 주력 상품들 자세하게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네. 예, 뭐 여기 많이 보이는 저희 이제 고무 임펠러 이송으로 하는 해수 이송 펌프를 전문 회사고요.
네. 네.
그중에 이제 올해 제품상을 받은 저희 발라스트 펌프가 레저 쪽에서 이제 국내에서는 아직 이게 쓰인 적이 없어서 해외에서는 일반적으로 쓰고 있습니다.
네. 네.
이제 저희가 최초로 개발을 하고 이제 적용을 하면 이제 레저 분들이 즐기실 때 비싼 외국 제품을 쓰시는 것보다는 도움이 되실 겁니다.
음. 네. 네. 그렇군요. 올해 제품상을 받은 이유가 있는 것 같은데요. 그렇다면 앞으로의 계획 어떻게 갖고 계신가요?
네, 뭐 다양한 제품군을 좀 더 개발하고 또 필요하신 거는 저희가 갖고 와서 저렴하게 공급해 드려서 레저 활동을 즐기는데 이제 가격적인 부담이나 더 재밌게 즐길 수 있도록 노력할 계획입니다.
네. 그렇군요. 해양 레저 산업이 아무래도 조금 더 대중화될 수 있도록 저희도 노력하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